안녕하세요. 4월 12일 6주차 로봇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1강입니다. 자, 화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3강의 여기까지 마쳤죠. 살짝 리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품은 로봇 manipulator, 컨트롤러, 그다음에 프로그램 펜던트. 이 조작 교육은 이 컨트롤러와 연결되어 있는 이 프로그램 펜던트, 일명 PP, 이 PP의 이 화면 설명하고 그다음에 여기 키패드에 있는 버튼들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네. 이게 비상정지, enable 스위치, servo on ready 키, 그 다음에 모드 키, start 키, hold 키, 네, 커서 키, 선택 키, 영역 키, 페이지 키, 그 다음에 로봇 키, 외부 축 전환 키, 좌표, 그 다음에 수동 속도, 그 다음에 일시적 고속 키, 축조작 키, forward, backward, test start, interlock, shift, modify 키, insert 키, delete 키, 엔터 키, 취소 키, 수치 키, inform list, motion type, direct open 키 까지 했죠. 자, 이 부분을 펜던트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되겠죠. 여기 보면 화면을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향키, 선택키, 그 다음에 좌표키, 페이지키, 영역키, direct open 키, cancel 키, 그 다음에 요거 6개, 요거 6개가 축조작 키, 그 다음에 servo on ready 키, servo ready 키를 누르면 이쪽에 램프가 깜빡깜빡거리죠. 그 다음에 고속키, 일시적 고속키, 뭐 수동 속도, 빠른 느림, 그 다음에 shift 키 두 개가 있죠. 여기서 여기는 이제 수치키, 여기에 로봇 키, 외부 축 키, 그 다음에 inform list, 그 다음에 test start, interlock과 test start, 그 다음에 forward, backward, delete 삭제, 삽입, insert, 변경, modify, 그 다음에 엔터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다음에 화면에 대해서 이제 또 본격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 화면에는 다섯 개의 영역이 있습니다. 다섯 개의 영역. 우선 요 부분이 메인 메뉴 영역, 그다음에 메뉴 영역, 상태 영역, status 영역, 요 밑이 human interface 표시 영역, 그 다음에 이쪽 요 부분들이 범용 표시 영역, 요렇게 일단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면 표시 영역에서 이 부분 메인 메뉴 영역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메뉴 영역에는 job, arc welding, 자, 그 다음에 variable, 변수, in-out, 로보트, system information. 여기서 밑에 요 방향키가 있죠? 지금 이렇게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을 나타내는 거고요. 이렇게 진하게 검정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거는 누르면 오른쪽으로 또 가는 의미인데요. 그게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즉, system information 지나고 나서 요 키를 누르면 요 화면이 나옵니다. 외부 메모리, 그 다음에 parameter, setup, 안전 function, 그 다음에 display setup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job에 대해서 이 메인 메뉴의 이 부분들을 설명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job을 구동하기 위한 프로그램의 등록, 편집, 열람 등의 기능을 실행합니다. 대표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arc welding, 이 arc welding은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용도라고 하는데요. 지금 기본적으로 arc welding, 그 다음에 handling, 그 다음에 servo gun용 등 여러 가지 용도가 있습니다. 그 용도를 설정하면 그 용도에 맞게끔 요 화면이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spot welding일 경우에는 요 내용 메인 메뉴의 내용들 다 똑같은데 요거 하나만 arc welding이 아니고 spot welding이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변수. 이 변수는 이 job에서 프로그램을 할 때 데이터를 임시로 저장하거나 환경 설정에 필요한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그래서 요 기본 컨셉, 조금 두리뭉실한 얘기, 좀 머릿속에 잘 들어오지 않는 얘기겠지만 배워가면서 이 부분들이 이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 in-out, in-out은 로봇은 기본적으로 혼자 작업을 못합니다. 항상 주변 설비하고 같이 interfacing 하면서 움직이는데요. 로봇과 주변 기기, hand 포함의 통신 상태를 표시하고 외부로 출력하는 신호를 제어할 수 있다. 이렇게 일단 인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로봇이라는 건데요. 이 내용이 굉장히 광범위한 건데 로봇의 위치를 확인하고 상태 이상 발생 시 조치하는 기능입니다. 로봇의 위치를 확인하고 상태 이상 발생 시 조치하는 기능입니다. 자, system information, 알람, monitoring time, 버전 등의 열람이 가능하고 안전 모드, 즉 안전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그 상세한 내용들은 뒤에 또 쫙 나옵니다. 그 다음에 외부 메모리 자료의 저장, 덮어쓰기 또는 업데이트까지 가능합니다. 파라메타 로봇의 상세 기능 설정을 하는 부분이고요. Setup은 컨트롤러 및 로봇의 기능을 여러 가지 기능을 설정하는 곳입니다. Display setup, 밴드도 화면의 설정을 변경합니다. 사용자의 편의에 맞게 조절합니다. 자, 이 부분들인데요. 이 부분들인데 우선은 이렇게 크게 아웃라인으로 해서 정리를 해보면은요. VIC에서 잠깐 보겠습니다. 자, 요 화면이 되겠죠. 요 화면. 자, 로봇, arc welding, variable, in-out, 로봇, system information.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외부 메모리, 파라메터, setup, 안전 기능, display setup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또 job을 들어간다면 또 메뉴들이 또 나오죠. Job에 job이 나오고, select job, create new job, master job, job capacity, cycle, job edit, play edit, job list 이런 부분들이 arc welding에도 이렇게 쭉 나옵니다. 변수도 이렇게 쭉 나오고요. In-out도 이렇게 많은 Dialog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로보트, System Information에서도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부 메모리도 마찬가지고요. Load, save, verify, delete, folder, parameter, 그 다음에 setup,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나오죠. 안전 기능은 이제 skip하고요. Display setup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참 그래서 이 많은 메뉴들이 있기 때문에 로봇을 배워야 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그 설명한 부분들이 이제 여기 이렇게 나왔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부분이 뭐냐면 로봇 Status, 상태, 영역을 나타냅니다. 즉, 어디 부분이냐면 요 부분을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자, 요렇게 1이라고 써 있고 로봇 모양이 이렇게 있고, 요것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안테나 같이 나와 있는 게 있고, 요거는 보안 등급을 얘기할 수 있고요. 사이클 이렇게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죠. 일곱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1번 로봇, 첫 번째 로봇을 사용 중입니다. 주행축이 있을 경우에는 로봇의 그림 밑으로 체인 모양의 그림이 표시됩니다. 주행축이 있을 경우 요런 얘기를 하는 거죠. 주행축 1번이 있고 주행축이 있다. 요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인데요. 요게 이제 아까 내가 얘기했던 프로그램 펜던트에서 그 코드, 좌표계 버튼이 있었죠. 그 좌표계 누를 때마다 요 버튼을 누를 때마다 링크, 직교, 원통은 생각하지 마시고 tool, user 등의 좌표계 변경이 가능하지요. 요걸 누를 때마다 요 그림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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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변한다는 얘기예요. 요게 프로그램 펜던트죠. 그 다음에 이 코드 좌표키는 요거고요. 그 옆에 방향키가 있고요. 그래서 링크 좌표계, 직교 좌표계, 원통 좌표계는 일단 생략, tool 좌표계, user 좌표계, 사용자 좌표계, 교시선 좌표계도 지금 몰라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뭐냐면 그 teach 모드, 즉 수동 모드에서 로봇의 이동 속도를 나타냅니다.
여기서 공식적으로 inching, 저속, 중속, 고속이 있다는 얘기죠. 즉 그거에 대한 아이콘은 inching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죠. 저속 1개, 중속 2개, 고속 3개. 자, 요거는 어떻게 조작을 하냐면 프로그램 펜던트의 수동 속도 fast slow, fast slow 버튼을 이용해서 teach 모드 상태에서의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뭐 저속, 중속, 고속 이해가 되는데 inching이라는 게 있죠. Inching. Inching은 어느 거냐면 여기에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는 속도인데요. 0.1mm씩 축 조작 키를 0, 누를 때마다 0.1mm씩 움직이는 거예요. 거의 눈에 안 보입니다. 즉 아주 고정밀 teaching을 할 때 이 inching 버튼을 눌러놓고 teaching을 합니다. 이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안전 모드인데요. 안전 모드인데 일단 읽어볼게요. 설정된 보안 모드를 나타냅니다. 설정된 보안 모드, 열쇠의 숫자로 등급을 표시하고 시스템 메뉴, 시스템 information 메뉴 설명을 설정. 요거는 system information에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자, 근데 여기 이제 세 개가 나와 있죠. 세 개면 뭐냐면, 뭐야. 아, 여기가 하나, 원래 이게 세 개여야 되는데 두 개로 되어 있네요. 자, 하나는 뭐냐면 편집도 못하고 관리도 못하고 순수하게 조작만 할 수 있는 play start 또는 hold, 비상정지, 그 다음에 모드 스위치 조작하는 그 기능밖에 못해요. 여기 하나가 있을 때는. 이제 두 개가 표시될 때, 두 개가 표시가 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잡 프로그램을 수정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편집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근데 관리 모드는 조작 모드, 편집 모드 모두가 조작이 가능하고 좀 더 높은, 좀 더 고기능의 기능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자, 안전 모드, one-time 관리 모드는 나중에 생각하고요. 자, 여기서 이 보안 모드를 바꾸는 방법은 system information에 들어가면 비밀번호라고 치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아, 그건 뒤에도 또 설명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사이클인데요. 로봇의 운영 상태를 표시합니다. Step, cycle, auto. 자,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클이란 표시죠. 스텝, 사이클 연속. 즉, 이 스텝이란 의미는 뭐냐면, 그 이동 명령어가 있는데요. 이동 명령어가 job 프로그램상에 10개가 있든 100개가 있든 2개가 있든 플레이 놓고 스타트를 누르면 한 스텝씩 간다는 얘기고요. 이 사이클은 뭐냐 하면 10개가 있든 100개가 있든 그러니까 스텝이 1번부터 100번까지 한 방에 쉬지 않고 쭉 간다는 얘기죠. 그 대신 한 사이클만 그렇다는 얘기예요. 여기 A라고 돼 있죠? Auto, 연속. 요거는 무슨 얘기냐면 한 사이클 1번부터 100번이 있으면 그 사이클을 1번부터 100번까지 실행하고 또 1번으로 해서 1번 가서 계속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로봇의 동작 상태를 나타내는데요. 지금 이 표시는 로봇이 정지 중이죠. 그 다음에 이 표시가 나왔다라고 하면 이 hold 중은 뭐냐면 playback 중에, 즉 teach 모드에서 job 다 짜고 나서 플레이 시켰을 때, play start 시켰을 때, 플레이 시켜서 play start 시켜서 hold 버튼을 눌렀을 때 hold 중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비상정지 중은 뭐냐면 teach 모드든 플레이 모드든 비상정지 버튼이 눌러져 있을 때 요 빨간색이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알람 중은 뭐냐면 teach 모드든 플레이 모드든 알람이 발생할 때 요게 예, 발생이 되고요. 근데 이게 떠 있는데도 인식을 못하고 여러 화면이나 여러 키를 막 누르고 하는데요. 이 상태 영역 중에서 이 알람 중을 좀 유심히 좀 관찰을 해주는 게 좋아요. 알람 중이면 어떤 알람인지 어디에 한 군 딱 필요한 그 메뉴에 들어가서 해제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동작 중은 뭐냐면 로봇이 이 playback, 즉 job 프로그램을 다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play start 했을 때 이 화면이 나타나고요. 또는 teach 모드 상태에서 interact start 동시에 키를 눌러도 요 표시가 여기에 나타납니다.
넷, 다섯. 자, 상태 표시 영역이죠. 자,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뭐냐면 그 선택된 운영 모드를 나타냅니다. Teach 모드, 플레이 모드, remote 모드 세 개를 나타내는데요. 여기 Teach <clears throat> From pendant에서 이 모드 스위치 있죠. 모드 스위치 Teach, Play, Remote로 바뀔 때마다 요 모양이 바뀌어집니다. Teach냐, Play냐, Remote냐. 즉, 모드 스위치 조작을 통해서 Teach, Play, Remote 모드 전환이 가능합니다. Teach는 수동 조작, 플레이는 자동, Remote는 외부에서 스타트를 시킨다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요 상태 영역 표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군데를 VIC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가요? 일단은 요 1번, 요 1번은, 요 1번의 로봇 모양은, 이 로봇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시스템에서는 이 로봇 한 마리가 있기 때문에 1번 로봇가 나와 있고요. 그 옆에 요게 좌표계를 나타내는 건데요. 이 좌표계는 PP에서 패드에서, 키패드에서 코드를 누를 때마다 변경이 된다 그랬죠? 링크 좌표계, 직교 좌표계, 툴 좌표계, 유저 좌표계. 용접선 교시선 좌표계인데 이건 지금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요 수동 속도, 요거는 제가 알려드렸지만은 이렇게 요게 인칭 상태입니다. 인칭 상태. 인칭 상태에서 로봇을 움직이면 안 느껴집니다. 최고 속도 이렇게 움직이죠. 그 다음에 슬로우. 만약에 인칭을 할 경우에는 거의 안 움직이죠? 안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0.1mm씩 움직인다는 얘기죠. 그게 요 표시를 나타내는 거고요. 지금 여기에 보면 열쇠가 3개 있죠? 이건 이제 관리 모드거든요. 이 관리 모드는 아까 뭐 operation 모드, 편집 모드, 관리 모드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거는 어디서 들어가냐면 information, System Information에 보면 security, 보안 모드, 현재 관리 모드, management 모드이기 때문에 세 개가 나온 거고요. 자, 이거를 edit 모드면 edit 모드, operation 모드 선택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우선 메뉴 수가 확 줄죠. 그러니까 operation 모드가 아니고 management 모드다. 그러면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라는 얘기거든요. Management 들어왔죠. 자, 세 개로 바뀌었죠. 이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의 그 버튼이 나왔죠. 자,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Operation 모드, 자, 열쇠의 숫자가 바뀝니다. Operation 모드 한 개로 바뀌었죠. 이때의 job에서의 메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런 형태입니다. 자, 이건 어디서? System Information에서 Security에 들어가서, 자, edit 모드로 가겠습니다. Edit 모드도 비밀번호로 칠합니다. 0. 더 이상 안 쳐질 때까지 칩니다. Edit 모드. 자, 두 개로 바뀌었죠? 관리자 모드. 이거는 9. 더 이상 안 들어갈 때까지. 엔터. 그러면 숫자가 세 개로, 아니, 열쇠가 세 개로 바뀌었죠? 이렇게 변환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사이클인데요. 이 사이클이 이제, 여기죠. 이렇게. 사이클이냐, 스텝이냐, S로 바뀌었죠? 사이클이냐, 그 다음에 auto냐, auto냐. 자, 요거는 job의 사이클이라고 하는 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보면은 지금 로봇이 지금, 잠깐만요. 자, 요건 로봇의 동작 상태를 나타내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정지 상태죠. 그런데 지금 interlock에 자, 지금은 이제 잘 안 보이지만 요게 지금 이제 동작 주기락 표시로 바뀌죠? 뭐 로봇은 지금 이제 안 움직였지만 실질적으로는 요게 이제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teach mode냐, play mode냐, remote mode냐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Play mode로 바뀌죠. Teach mode로 바뀌죠. Play mode, teach mode. 근데 여기서 이제 모드 하나가 remote mode가 있는데요. 요 VRC 프로그램은 가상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실제의 모드 스위치처럼 remote가 의미가 없습니다. 나중에 이제 배우시겠지만 이 시뮬레이션이라는 데서 전부 다 정리를 하거든요. 살짝 한번 들어가 볼까요? 스타트. 네. 자, 리셋 시키고 스타트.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죠. 위빙을 하면서 이제 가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요 모드가 플레이 상태에서 운전 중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요 상태 표시 영역은 얼추 이제 설명이 좀 됐는데요. 설명이 좀 됐는데, 다시 자료 화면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고요. 이렇게 돼서 이제 상태 표시 영역에서 로보트, 그 다음에 좌표계, 그 다음에 속도, 수동 속도, 보안 모드, 그 다음에 운영 상태, 그 다음에 동작 상태, 그 다음에 이제 모드 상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되겠습니다. 자, 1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2강의 기대해 주세요.